서울 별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서울 혼자 사시는 분들은 이제 뭐 처음에 올라오실 때 좀 겁내시는 분들도 좀 있는데, 아, 서울 뭐 별거 없어. 서울에만 있는 뭐 여러 가지 좀 그런 게 있죠. 뭐 크리스피 도너츠 같은 거, 그런 거 이제 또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. 거기 서울 이제 가셨을 때 거기 당당하게 딱 들어가서 도너츠도 한번 시켜 먹어보시고. 그거 다 있어요. <laughs> 그거 다 있어. 아, 크리스피 도너츠 있어요? 무시하지 마세요. 아, 그래요? 아, 그래, 아, 그래, 그래? 아, 있어, 있어? 아, 미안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아, 미안. 아니. 아, 그럼 뭐 이제 없을 만한 거, 없을 만한 거. 뭐, 지하철, 뭐 지하철 같은 거. 지하철 같은 거 뭐 되게 쉬워요. 뭐 중간에 이게 뭐, 교통카드만 잘 만들어 놓으면 잘 좋습니다. 그 서울 지하철 탈 때는 항상 이제 딱 그 보호막 뒤에서 딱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. 너무 가까이 가거나 이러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이 밀리더라도 보호막에서 딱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딱 차 이제 삐리비리비리 뭐 차가 옵니다 이러면 이제 보호막이 열리잖아요. 그러면 이제 딱 신발 딱 벗고 손에다가 딱 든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딱 타가지고 근데 딱 입장해가지고 딱 해서 한번 딱 보고 얘기해줘야 돼. 딱 손 들고 입장! 딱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딱 입장해서 <laughs> 이제 입장해서 지하철에 스크린도어 아, 이거 해줘야 돼. 아, 그래, 뭐, 아, 뭐 무시하지 마세요. 아니 미안해. 싫어. 입장! 딱 입장 딱 하고 이제 딱 들어가줘야지. 그런 거 이제 혹시 겁내하실까봐 처음 들어올 때. <laughs> 아, 스크린 도어. 네, 스크린 도어라고 할게요. 미안합니다. 보호막이라고 해서. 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지방 너무 무시하시네. 아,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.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. 진짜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. 아, 혹시 모르실까봐. 아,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네.